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요한계시록엔 기도는 금대접에 담긴 아름다운 영혼의 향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기도가 하늘 금대접에 담길 향기가 되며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되겠습니까? 우선 예수께서 원치 않는 기도를 알려주셨는데 이를 피해야 할 것입니다. 첫째, 중언부언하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같은 소리를 되풀이하면서 무엇을 간구하는지 분명치 아니한 기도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술 취한 이는 횡설수설 중언부언하는 것처럼 세상 욕심이나 자신의 취한 데서 깨어나지 않으면 중언부언하게 됩니다. 거기로부터 벗어나야 됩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세상의 거래에서도 믿고 주고받는 법인데 하물며 하나님과 주고받는 대화를 믿음 없이 한다면 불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심지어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하셨습니다. 셋째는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며 크신 창고의 문을 여는 길이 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의 말씀입니다. 참된 기도를 우리가 드려서 하늘의 금대접에 우리의 기도가 담기길 바랍니다.